오늘은 민족의 명절 추석을 맞이해서 고속도로 숨은 정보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명절이다 보니 고향 가시는 분들 많으시고 주로 고속도로를 이용해야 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 간단하게 알아두시면 편한 정보들만 골라서 정리해드리니 참고하시고 운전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바로 고고! 일단 첫 번째로는 바로 무료 견인 서비스입니다. 물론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나면 절대 안 되겠지만 혹시나 사고가 발생할 경우나 차량에 이상이 생겨서 차량을 급하게 갓길에 정차시켜야 할 경우에는 차량을 해당 관할 구간까지 무료로 옮겨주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승용차, 16인승 이하 소형버스, 1.4톤 이하 화물 차량이 대상이고 1588-2504로 전화하면 해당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속도로에서 무료로 차량의 내부 청소와 타이어 공기압 주입 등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도로공사에서 운영하는 주유소인 EX오일 옆에 있는 곳인데요. 이 주유소 옆에 있는 셀프서비스 코너에 가시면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휴게소마다 위치가 다를 수 있으니 헷갈리시면 주유소에 문의하셔서 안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고속도로를 잘못 탔을 때 무료로 나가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단 고속도로를 잘못 탔을 경우에는 당황하거나 차량을 멈추지 마시고 그대로 주행을 하시되 톨게이트가 나오면 제일 우측에 있는 마지막 차선의 톨게이트에서 통행증을 받고 표지판을 따라 갓길로 이동하시고 나서 회차로라고 써있는 표지판 옆 차단기에서 담당자 연락처를 확인하여 통화한 후에 회차를 요청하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운전 중에 졸리실 때는 반드시 졸음 쉼터에 가셔서 얼린 생수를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매년 4월부터 11월까지 이 서비스를 시행하며 오후 1시에서 4시 사이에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전국의 241개 졸음 쉼터 중에서 27곳을 제외한 나머지 쉼터에서 시행한다고 하네요. 이 27개의 쉼터는 판매 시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무료로 나눠주지는 않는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째로 내가 가려는 목적지까지 교통 상황이 어떤지를 확인하고 싶다면 1588-2504로 출발지와 도착지를 문자로 보내기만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강남역, 천안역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면 1분 안에 예상 소요시간과 정체 구간, 공사 구간, 총 거리 등의 정보들을 단문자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여섯째로 고속도로 안에 있는 비즈니스 센터를 가면 컴퓨터나 프린터, 팩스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무료로 샤워실이나 수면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는 모든 휴게소에 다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휴게소 방문 전에 꼭 전화로 문의를 해보신 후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꽤 시설은 좋은 편이라고 하네요.
오늘은 고속도로 꿀팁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비단 명절 때뿐만이 아니라 평소에 고속도로를 이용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기억하고 있으면 언젠가 꼭 한번 써먹을 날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즐거운 한가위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